안녕하십니까, 문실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카메라 쭉 깔아놨는데요. 카메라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지금 제 가방에 What's in my bag 보시면은 제가 그 가방 안에 뭐 갖고 다니는지 보여드렸잖아요. 이제 주변에서 그 영상 보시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현장에서 만나는 분들이 여쭤보시는 경우도 있는데, 왜 니콘을 쓰냐, 뭐 주변에 다른 스튜디오 내지는 뭐 다른 사진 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아마추어 포토그래퍼들이 니콘보다는 캐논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했다. 근데 왜 문실장은 니콘을 쓰냐, 니콘을 써도 괜찮은 거냐, 뭐 관계자분들도 여쭤보시는 경우도 있어요. 카메라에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나오는 거냐, 잘 나오는 게 맞냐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쓰는 카메라가 요 카메라잖아요. 이제 지난 시간에 카메라 가방 What's in my bag에서도 보여드렸고 메모리 카드 리뷰할 때도 보여드렸던 카메라 이 D5인데, 일단 뭐 기종을 얘기하기 전에 메이커를 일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카메라 메이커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에 양대 산맥이 있죠. 캐논하고 니콘하고. 사실 캐논이 더 유명하죠. 캐논이 오히려 이제 디지털로 넘어오면서 캐논이 더 유명해졌고, 니콘은 조금 이제 뭐랄까, 니콘에서 들으면 기분 나쁘겠지만 좀 이렇게 좀 캐논한테 추월당했죠. 니콘 좀 잘 나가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메이커가 니콘, 캐논 이렇게 돼 있고, 뭐 조금 관심 있으시면 펜탁스, 파나소닉, 뭐 다른 메이커 등등등, 뭐 비싼 카메라는 라이카하고 핫셀블라드 뭐 이런 것도 말씀하시겠지만, 일반적인 카메라 시장에서 요 두 메이커가 이제 제일 유명한데, 저도 캐논을 쓰기는 했어요, 예전에. 그러니까 제가 사진을 이제 한 지가 좀 한 20년 좀 넘었는데, 이제 뭐 아마추어 이제 학생 시절까지 다 하면 더 오래됐겠지만, 처음 사진을 시작할 때부터 니콘을 쓰기는 했어요. 필름 시절에, 필름 수동 카메라 쓸 때부터 해서. 그래서 이제 대학교를 가고, 이제 뭐 대학교에 공부를 하다가 이제 스튜디오에 가서 일을 하고 하면서 이제 디지털로 이제 그때가 딱 넘어올 시기란 말이에요. 필름과 디지털. 그래서 필름 시절까지는 니콘을 쭉 써왔고, 디지털로 넘어오기 초창기에도 니콘 계열을 썼어요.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그때 후지 카메라였어요. 후지 필름 카메라인데, 후지 필름 카메라가 니콘의 하드웨어 플랫폼을 가지고 디지털부를 후지 필름에서 만들어서 결합해서 나온 카메라가 S2 프로라는 카메라가 있었는데, 그 카메라를 쓰긴 했었어요, 초창기에. 왜냐하면 이미 니콘 장비를 갖고 있는데 그 바디를 사면은 같이 이어서 렌즈를 호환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썼었죠, 잠깐. 그 뭐 흔히 그런 얘기도 해요. 뭐 프로 포토그래퍼면은 카메라에 오토포커스 말고 손으로 맞춰서 쓰면 되지 않냐. 뭐 물론 그렇죠. 근데 이게 뭐 밝은 대낮에 바깥에서 그렇게 뭐 이렇게 뭐 시간이 넉넉한 곳에서 찍는다고 하면은 그렇게 쓸 수도 있겠지만 사실 카메라에 AF 기능인데 굳이 매뉴얼 포커스를 써야 할 이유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AF라는 좋은 도구가 있는데, 그런데 캐논 카메라에서는 그게 너무나 차별을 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잘 맞아요. 1D에서는, 1D 계열에선. 제가 썼던 거는 1D 마크 2, 마크 3를 썼었는데 그건 잘 맞기는 해요. 잘 맞아요. 근데 하지만 이게 크고 무겁고 비싸고 5D보다 훨씬 비싸고 뭐 되게 불편한 점이 많았죠. 그때는 두 개 비교를 해봤을 때 1D하고 5D하고. 그리고 이제 5D를 쓰다가 6D를 쓰다가 이제 오고 있는데 주변에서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들렸어요. 아, 니콘 카메라 잘 나온다더라. 그런 이제 그 추천을 받았어요, 주변에서. 그때 이제 D4가 나와서 유행하고 있을 때, 뭐 D3 때부터도 얘기는 했지만 D3 사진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저랑은 안 맞았어요. 색깔이 뭔가 이 색을 재현하는 능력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물론 D3만의 매력은 있기는 해요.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저는 안 맞았어요. 그래서 지켜보고 있었고, D4도 사실은 조금 뭔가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색상에서, 촬영을 해서 색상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또 지켜보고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D5가 나와서 보니, 그리고 이제 D5를 쓰시는 실장님하고 같이 촬영을 나가서 촬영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해보는데, 모든 면에서 그 당시에 제가 쓰던 카메라 5D 마크 3 아니면 이제 6D에서 6D랑 비교를 해봤을 때 D5가 훨씬 좋았어요. 포커스 잘 맞고 색상도 괜찮고, 그 다음에 보정을 해봤을 때 JPG 파일이었지만 어느 정도 캐논보다는 조금 더 다이나믹 레인지가 깊다고 해야 될까? 좀 보정되는 부분이 조금 더 넓었어요, 캐논보다. 그래서 니콘으로 싹 바꾸게 된 계기가 그때였어요. D5를 보면서. 근데 카메라는 사실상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캐논을 쓰시던 니콘을 쓰시던 뭐 다른 기타 다른 브랜드를 쓰시던 그거는 개인 취향이에요. 저는 제 취향에서 니콘이 맞았어요. 이 카메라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사실 뭐 특징이라고 해봐야 뭐 플래그십에서는 거의 비슷해요. 1DX 마크 2나 D5나 지금 요거 이후에 이제 D6가 출시는 됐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직까지 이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제조가 잘 안 되는 건지 아니면 뭐 경기가 얼어붙어서 유통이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 실물은 본 적이 없어서. 이 카메라의 특징은 일단 신뢰성이에요. 신뢰성. 어떠한 순간에도 어떻게든 찍히는 카메라. 예를 들어서 역광이 비추는 이제 피사체 뒤에 무대 조명이 있어서 피사체는 어둡게 떨어져, 이쪽에 조명이 안 들어와서 어둡게 떨어지고 뒷부분이 밝은 상황에서 초점을 맞출 수 있냐 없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행사사진을 찍다 보니까 그런 이제 촌각을 다투는 상황이 있어요. 지금 찍어야지만 되는 상황이 있는데 그럴 때 포커스가 안 맞으면 사진을 못 찍겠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이걸로 찍으나 이걸로 찍으나 정말 어차피 포토샵을 거칠 거기 때문에 결과물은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이 카메라, 이것도 나쁜 카메라 아니고 굉장히 좋은 카메라, 이거보다 뭐 DSLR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 좋은 카메라예요. 하지만 보급기, 중급기하고 이제 최고급기를 비교를 해봤을 때 차이점은 이제 그런 데서 와요. 그런 악조건 상황에서, 역광인 경우에, 그리고 뭐 앞에 장애물이 있는 경우에, 먼지가 있다거나 유리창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에 포커스를 제대로 잡냐 못 잡냐, 그리고 정말 정확한 포커스를 잡아낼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있어요. 포커스를 잡긴 잡아요. 다른 카메라들이 다 오토포커스를 잡는데 그걸 얼마나 더 정확하게 한 번에 잡아낼 수 있느냐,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 쪽에서는. 물론 사진을 찍는 사람들 다 중요하죠. 아마추어도 중요하고 프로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뭐 웨딩 사진 작가도 중요하고 제품 사진 작가도 중요하고, 포커스는 굉장히 중요한 품목이긴 해요. 부분이긴 해요, 사진에서. 하지만 그거를 시간을 들여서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저처럼 시간을 그 포커스에 할애할 시간이 없는 사람도 있는 거죠. 한 번에 빡 정확하게 맞춰줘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정말 믿을 수 있는 카메라인 거죠, 이 D5라는 카메라가. 그리고 앞으로 이제 D6는 비교를 해봐야겠지만 D6도 괜찮은 카메라일 거예요, 앞으로 나오는 카메라들이. 그래서 사실 언제든지 캐논 카메라가 니콘보다 더 포커스가 더 잘 맞고, 그 다음에 비용이 저렴하다, 그 다음에 렌즈의 해상도가 더 좋아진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캐논이 더 안 좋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아니요, 캐논도 좋은 카메라예요. 굉장히 좋은 카메라고, 저는 사실 캐논보단 니콘이 더 좋은 거고, 마음에 드는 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카메라 굉장히 튼튼해요. 옛날 옛날에 90년대에 FM2라는 필름 카메라가 있었는데 그 카메라를 가지고 벽에 못을 박을 수 있다는 그 얘기가 있었어요. 그 카메라 그 정도로 튼튼하다고. 얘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정말 초정밀 광학기기이기 때문에 충격을 주면은 그만큼 데미지를 먹고 어떠한 부분에서 그만큼의 이제 그 오작동을 하게 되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현장에서 저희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장비를 아기 다루듯이 조심조심 다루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메고 다니면서 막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옆에 있는 이제 다른 포토그래퍼들, 저희 소속이 아니고 이제 다른 소속의 경쟁 포토그래퍼들하고 싸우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싸우는 건 아니지만 말로 싸우는 경우. 근데 그런 경우에서 이제 그 장비의 내구성을 좀 보장해 줄 수 있는 그 이제 튼튼함이 있어요, 이 카메라에. 그래서 이제 먼지가 들어오는 것도 많이 막아주고, 이 디지털 사진에서 특히나 먼지가 뭐 이 CMOS에 먼지가 들어오면 사진에 별로 안 좋으니까 그런 것도 좀 잘 막아주는 그런 특징도 있고, 그다음에 방수 방진, 방진은 방금 말씀드렸고, 방수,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물, 물론 이게 무슨 소방호스 이런 걸로 뿌리는 물은 안 되겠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의 비, 그냥 소나기 정도까지는 아주 잠깐 동안, 긴 시간은 안 되겠지만 어쨌든 지금 당장 우산을 내리고 사진을 한컷 찍을 정도의 시간은 벌어줄 수 있는 그런 내구성, 그런 내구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D5를 쓰고 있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 친구를 샀어요. d5 CF 모델. 그래서 사용을 하다가 또다시 D5를 한 대를 또 구매를 했죠. 이번엔 XQD 모델을. 그리고 나서 저희 이제 포토그래퍼가 한 명이 더 있다 보니까 또 구매를 한 거예요, D5. 그리고 이제 이게 마지막 D5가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왜냐면 이제 D6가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용을 하다가 이제 카메라들도 이제 자동차처럼 정비할 타이밍이 오거든요. 이제 그 셔터 그 박스의 내구성, 내구 한도가 돌아오기 때문에 자동차 타이밍 벨트 갈듯이 이제 그 카메라도 이제 그 이제 셔터 박스 교환을 하게 되는데, 셔터 박스를 교환할 때쯤 되면 사실 카메라를 이제 교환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와요. 이게 고쳐서 쓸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이게 정밀기기다 보니까 이게 분해했다 다시 결합을 하게 되면은 잘 작동하죠. 하긴 하지만 현장에서 악조건 상황에서 쓰기에는 좀 뭔가가 불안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를 교체를 해요. 그래서 이 카메라는 안 팔았죠. 사실 이거를 누구한테 팔 수가 없어요. 팔았다가 욕먹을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사무실에서 이제 서브로 쓰고 있고, 요거는 이제 저희 편집자 김 PD가 사용하고, 요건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고 해서 요렇게 해서 지금 저희는 D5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렌즈들은 저희가 다 갖고 있는 렌즈인데, 일단 이거 말고도 다른 렌즈 또 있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뭐 너무 옛날 거라서 못 쓰는 렌즈들이라 이제 넣어놨고, 지난 시간에 제가 가방 보여드리면서 잘못 말씀드린 게 있는데, 저희가 70200이 두 개가 있어요. 이쪽 게 2예요. 2.8G 2이고, 이거는 렌즈가 2.8E FL 렌즈예요. FL 렌즈라고 흔히 부르는데, 요게 이제 신형이죠. 요거 두 번째로 산 건데, 해상도 차이는 사실 모르겠는데 정말 포커스는 얘가 훨씬 빨라요. 포커스는 얘는 누르면 그냥 누르는 순간 맞는 거고, 얘는 누르면 좀 이따 맞는 거, 약간 그 정도 차이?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정정 차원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봤어요. 그리고 뭐 다 말씀드렸던 거, 어안 렌즈, 그다음에 뭐 표준 렌즈, 광각 렌즈 이렇게 있고, 뭐 500mm 렌즈, strobe 이렇게 있고, 그래서 요런 저희 장비는 요게 다예요. 촬영 장비는. 그리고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 카메라는 이제 옆에 다른 옆 사무실에서 빌려왔어요. 오늘 카메라를 다 보여드려야 돼갖고 옆에서 빌려왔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지금 여기 보시면 달려있는 거, 얘는 안 달려있는데 얘는 달려있는 거, 요거 WD5 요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